아, 그 우리 주영태 선생님, 그 한 열흘 만이요? 이렇게 만났는데.
예, 글쎄요. 예, 반갑습니다.
아, 근데 지난번에
예, 예,
그때 그 노래 한 곡 뭐 불렀죠?
예, 제가 그때 울고는 박달재를 불렀어요.
울고는 박달재.
예,
근데 내가 이거 올려보니까 그냥 며칠 만에 그냥 한 1,000명이 금방 올라가더라고. 아, 또 근데 근데 그 댓글들이 많이 들어왔어요. 아주 잘 부른다고.
예, 예, 예,
근데 이것은 이제 댓글이고 댓글 못한 사람들이, 나이 먹은 사람 댓글을 못 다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뭐 연락 온 거 없던가요?
예, 예, 예. 예, 저한테도 그 좋아요 막 조회 횟수가 몇백 명 왔어요.
응, 응, 뭐 막 그러죠.
예, 많이 왔어요.
막 가수라고.
<laughs> 예, 예,
이제 가수 해도 돼야. 이제 가수 돼야 부른 거나 마찬가지. 한 곡만 잘 부르면 가수니까.
예,
시인들이 시 한 수만 잘 쓰면 시인이야. 뭐 아무것도 아니야. 근데 오늘 또 만났으니까 우리가 한 곡 또 불러야지. 오늘은 뭐, 예, 뭐 한번 해봅시다.
네, 오늘 또 한 곡 불러보겠습니다.
뭐 추억의 소야곡.
예, 추억의 서야곡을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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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야, 한번 불러봅시다. 나는 응얼응얼 따라갈라니까.
참 옛날.
예.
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어라.
짜짜라짜짜짜짜 몸부림
몸부림 치며 울던 떠난 사람아, 저 달이 밝아지면 이 창가에서 이 밤도 너를 찾는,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.
2절, 2절도 계속 해야지.
바람결에 너의 소식 전해 들으며 행복을 비는 마음 애달프구나.
날카 따라라라라 짜짜. 좋다.
불러도 대답 없는 흘러간 사람, 이 밤도 너를 찾는, 이 밤도 너를 찾는 노래 부른다.
야, 그 참, 이제 우리 주영택 선생은 이건 뭐 반주도 없어도 이렇게 잘 부른다는 것은 옛날부터 진짜 가수로 하시지 괜히 그 다른 일을 하셨어요. 앞으로 저 해서 좀 부지런히 부르셔가지고 이렇게 다른 사람들 좀 그 뭐예요, 그 봉사활동도 좀 하시고 그러십시오.
예, 알았습니다.
예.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하여튼 예, 예, 예.
반갑습니다.